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이렇게 이제 따지죠. 그럼 예수님께서 아, 미안합니다, 그럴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누구도 생각을 못했던 말씀을 하셔요. 오늘 본문에 보면 십칠 절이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게 언제나 우리들도 기억을 하고 우리들도 생각을 하고 우리 삶에 적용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얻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은 뭡니까? 그들의 죄를 사하시는 거죠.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에는 율법 제사를 허용하셨습니다. 자기의 죄에 해당되는 것 같은 크기의 짐승을 대신 죽임으로 네가 죽어야 되는데 얘가 죽었다. 그럼 얘가 죽었으므로 너에겐 죄가 없다. 물론 구약 제사, 제사가 이제 일시적으로 허용하신 건데 이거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신약에서 예수님이 직접 오셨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 모든 죄가 사해졌습니다. 깨끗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얻지 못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으니까. 우리를 얻는데 가장 큰 장애가 됐던 게 우리 죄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장애가 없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죠. 누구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질문을 합니다. 아, 내가 죄인이라니까 나를 얻으시긴 어떻게 얻으실 거예요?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를 얻을 방법이 있다. 이 얘기거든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게 언제냐면 사무엘상 십삼 장입니다. 그때 다윗의 나이를 열다섯 살에서 스무 살로 봅니다, 보통. 근데 다윗이 진짜 왕이 된 이유, 왕이 된 나이가 서른일곱 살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보낸 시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왜 기름을 왜 이렇게 일찍 부었어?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완성하신 기간이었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도 왕 같은 왕으로 준비시키신 기간이다. 다윗은 정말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모든 결정과 모든 반응을 다 무엇을 기준으로 결정하냐면요, 기름 부으심을 생각하고 나서 결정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겠다고 할 때에도 다윗은 대들지 않고 도망을 칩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 시대에 여론이 거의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마음을 먹었다면 뭐라도 했을 겁니다. 사울을 이렇게 구테타라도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도망을 치죠. 왜요? 왕이 될 거니까. 자기도 못 죽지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만났는데 안 죽여요. 왜요? 왕이 될 거니까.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셨으니까. 다윗은 기름 부으심에 묶여 살았다고 표현했죠. 묶여 삽니다. 이 묶임이라고 표현하니까 부정적인 느낌이 드는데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가 아니고 이거는 말 그대로 신자의 현실입니다. 신자의 현실.
신자의 현실은 언제나 묶임입니다. 언제나 붙들림. 우리는 그게 너무 불편하죠. 우리는 그게 우리를 무너뜨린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를 가장 존귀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편이죠. 오늘 예수님의 표현대로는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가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장치를 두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죄인을 얻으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 번에 안 변합니다. 하나님이 긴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을 조금씩 바꿔가는 거지. 안 변합니다. 바울은 변했잖아요. 뭐 바울이 누가 그래요 변했다고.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최소 십삼 년 이상 걸리거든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난 이후에 다시 역사에 등장할 때까지 최소 십삼 년 이상 걸려요. 한 번에 안 변합니다. 한 번에 안 바뀌어요. 그건 하나님을 몰라서 하는 소리죠. 하나님은 언제나 한 사람을 얻으시기 위해 오랜 시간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우리에게 맡기시지 않았습니다. 니네가 잘하면 구원 주고 니네가 못하면 멸망이야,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얻으시기 위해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겠다는 거죠. 그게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답니다. 너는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나는 너를 어떤 것에도 빼앗기지 않는다. 이제 네 삶을 너를 정죄하던 법 아래에서 빼내서 내가 은혜 아래 두었다. 그게 네가 사는 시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똑바로 사십시오. 그러나 우리 연약함과 실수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막 살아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에게 대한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어내실 겁니다. 다만 갈라디아에서 뭐를 말하냐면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하거든요. 우리의 잘못과 연약함에 대한 대가는 우리가 직접 치르게 되실 겁니다. 그러나 그게 그렇다 그래서 심판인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통을 면제시켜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같이 견디는 거고 같이 오래 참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는데 네가 죽기는 왜 죽어? 네가 내 자식인데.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감독이 되시고 우리의 삶의 현실이 무대가 되는 그 삶을 이번 한 주 또 힘있게 살아보시기를 축복합니다.